시그니처. 나왔습니다. 이게 고등어, 양념, 출렁다리. 촛대바위는 어딨나요? 찾았습니다. 촛대바위.
하시는 분이 여기 한 박스 줄 수 없는 가져가라고.
진짜 오늘 날씨 좋다. 추암해수욕장. 여기는 좀 특이하게 파라솔을 주고 이렇게 벤치를 같이 앉아서 먹을 수 있는 식당 벤치를 빌려주는 것 같아요. 뜨겁네요. 우리가 탈출. 탈출한 우리.
오, 텐트로 들어가 뜨거우니까.
아우, 뜨거. 너무 더워서 먼저 세 시에 체크인을 하겠습니다. 먹고 침대, 약간 테이블 있고, 저희는 city view라서 뭐 특별히 볼 건 없는데 어차피 숙소에도 오래 있을 건 아니라서 예쁜 세탁실 있어요. 좋네.
열심히 읽거라. 해체. 때리면 몇 대 맞는데.
몇 대 맞고 뒤.
우와, 피자가 엄청 기네. 사발 커피.
욕하는 것 같아. 몇 시간 먹으니까.
한 열한 시 넘었을 것 같아. 되게 신기한데? 이런 식으로 생긴 튜브는 본 적이 없어, 나는. 이쁘다, 색깔도. 그치? 아, 해변 비치처럼 해놔가지고. 어디가? 와, 여기도 특이하게. 어제 날씨가 좋아가지고 여기서 사진 찍었으면 잘 나왔을 것 같아. 테트라포트.
빠밤, 빠밤. 내가 어제 여기를 찾은 건데. 자기 괜찮아?
왜?
몰골이 별로 안 좋아.
뭘 고르게 안 돼? 물에 젖었다 나오니까.
내일 오뚜기 가도 오뚜기도 아침 일찍 가야 돼. 봤지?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애들이 오는 거? 열한 시 막 열두 시 되면 진짜 막 줄을 그 밑으로 쫙 쓸걸?
그건 뭘까?
먹으려면 우리 그때 물회 먹은 것도 그렇게 쓰잖아. 어제 물회도 맛있었어. 응. 거기도 텁텁하지 않고 깔끔해. 나는 그렇게 맵지도 않던데.
아, 맵진 않아.
응.
근데 참기름 향이 너무 강하고.
참기름 향이 좀 강하긴 해. 근데 그 참기름에 오일리하진 않았어. 향이 좋았어, 향이. 여기 지금 텐트 나가면
팔라고 그랬나?
아, 내려갈 거야?
물은 깨끗하다.
군사지역 있다, 군사지역. 근데 물은 진짜 깨끗하다.
아, 한섬이라고 써져 있네.
응, 그치.
아, 비 온다.
봐봐. 음, 그 넓고 예쁜 거 봐.
응. 우리도 구명조끼 없이 이렇게 오리발길이나 왔다 갔다 하면서 먹겠다, 지금.
한 명씩 빨리 지금 익었을 때 얼른 먹어야 되니까 이게 또 구워야 되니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만두 한번 보자.
만두.
카메라 조심해. 어, 나 보고 있는데 너 떨어질까봐 지금 이거 다리가 있어. 어.
아, 저 일이 제가 휴가 왔습니다.
칼 이거 필요해? 잘라서 가 맛들 봐. 잠깐만.
뭐 이미, 이미 먹고 있네.
야, 너 진짜 너무 막 벌써 먹고 있어?
그나마 살아남은.
그래, 살아나 있는 것만 찍어야지.
색깔이 이거 이렇게 예쁜 거 봐. 오, 너무 예쁘다. 야, 바다 색깔 엄청
어, 빨리 잡아, 잡아, 잡아!
은성이, 은성이! 아, 데려와, 얼른.
잡으라고!
어, 파도가 세니까. 어떡해. 어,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은성아, 저기 멀리 가지 마. 엄마!
이모? 이모 유튜브 해야지.
유튜버야?
아, 유튜버라고 하기는 그렇고 그냥 이미 이모 그냥 내 기록을 남기는 거야. 나의 기록이야. 너 구독 안 했니? 내가 보내줄게.
몰랐는데.
어, 내가 보내줄게. 구독만 해줘. 좋아요도 눌러주고.
자, 먹어보자. 은선아, 빨리 먹어.
맛있겠다.
좋아. 조회수 몇만.